컴퓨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컴퓨터의 요소 요소를 확실하게 볼 수 있는 WMIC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더블유엠아이씨의 약자는 Windows Management Instrumentation Command Line의 약자로서 더블유엠아이는 윈도우 관리 기술을 뜻하고요. 여기에 command line이 붙으면서 더블유엠아이씨가 된 다음 더블유엠아이를 명령어 인터페이스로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것으로서 기본적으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로컬 컴퓨터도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또한 연결되어 있는 다수의 원격 컴퓨터까지 관리가 가능하며 별도의 scripting을 하신다면 자동화 구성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더블유엠아이씨의 장점은 우리가 컴퓨터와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대화하는 것처럼 양방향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윈도우와 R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열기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씨엠디를 하시거나 더블유엠아이씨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씨엠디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가 나오죠. 여기에서 더블유엠아이씨라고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root 권한을 가지고 있는 WMIC 콘솔이 나오게 됩니다. 우선 어떤 명령어들을 쓸 수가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명령어를 알려주려면 슬래시와 물음표를 하시고 엔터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WMIC 콘솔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와 명령어들, 옵션들에 대해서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내용을 아실 필요는 없으실 테고요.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어, 재밌을 만한 명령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baseboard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어, 기판, 우리가 즉 사용하고 있는 마더보드의 관리자로서 마더보드의 정보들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BIOS는 이 컴퓨터의 기본 입출력 시스템 BIOS의 정보들을 보여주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BOOTCONFIG 같은 경우에는 부트 드라이브를 구성하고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씨디롬도 관리가 가능하네요. 그리고 CPU 정보를 출력을 해줄 수가 있고 씨피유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CSPRODUCT는 이 컴퓨터의 시스템 정보, 즉 모델명, 제조사 그런 것들을 출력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쭉 넘어가시고 DESKTOPMONITOR가 있죠. 이 부분은 컴퓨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들을 정보를 알려주고 관리해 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모니터가 두 대, 세 대 있으시면 그런 모니터들을 list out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쭉 내려가시면 Logical disk가 있죠. Logical disk는 로컬 저장 장치 관리자입니다. 우리가 A 드라이브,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처럼 논리적으로 드라이브를 나눴을 때 그런 볼륨명대로 돼 있는 것을 logical disk drive라고 합니다. 그런 장치들을 출력해서 알려주는 그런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모리 칩은 해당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는 메모리 칩의 하드웨어적인 정보를 나타냅니다. 제조사와 모델명, 또한 part number까지 알려주는 수 있습니다. 그리고 netlogin은 특정 사용자의 네트워크 로그인 정보를 관리해주고 알려줄 수 있습니다. NIC 같은 경우에는 Network Interface Controller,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랜카드, wireless 랜카드, 유선 랜카드 등을 정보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netconfig는 NIC config 같은 경우에는 그 어댑터를 관리해주는 그런 명령어가 될 수 있겠네요. OS 같은 경우에는 operating system의 약자로서 설치된 운영 체제를 관리해주는 명령어입니다. 하단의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프린터 장치를 관리해줍니다. 해당 컴퓨터에 어떤 프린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출력해주고 알려주고 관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 프로세스는 컴퓨터에서 현재 실행이 되고 있는 그러한 명령어들, 그런 명령어들이 어디에서 실행이 되고 있는지, 상태는 어떠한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알려주는 명령어입니다. Share 명령어는 공유 리소스 관리로서 컴퓨터의 어떤 특정한 폴더, 드라이브를 공유를 걸었다면 그 공유 리소스 관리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Software element는 시스템에 설치된 소프트웨어 제품의 요소를 관리해주는 명령어이고요. Startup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컴퓨터 시스템에 로그인할 때 자동적으로 실행이 되는 명령어입니다. User account 같은 경우에는 해당 컴퓨터에 사용할 수 있는 사용자들, 생성되어 있는 account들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볼륨 같은 경우에는 로컬 저장소 C 드라이브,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에 대한 볼륨을 관리해주는, 즉 volume name을 관리해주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명령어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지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린 명령어들에 대해서 한 번씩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baseboard로 baseboard 마더보드의 내용을 보여주는 명령어입니다. 네, 이렇게 baseboard 기본 명령어를 입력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해당 값을 출력을 해주는데요. 여기에 옵션으로 리스트라는 옵션을 해주시면은 좀 더 간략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을 brief라는 것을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조금 더 간략하게 내용을 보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manufacturer는 엘지이고 serial number, 음, 이런 식으로 product에 대해서 나옵니다. 다음 명령어는 BIOS입니다. 기본 입출력 시스템 정보고 이 BIOS에 따라서 하드웨어 성능이 좌우되기도 하니 BIOS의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간략하게 볼까요? brief라는 명령어를 붙이시면은 항상 간략하게 정보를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 신BIOS 버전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serial number도 있네요. 다음 명령어는 boot config입니다. 네, boot session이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지 지금 보시면은 C 드라이브에 boot 디렉토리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요. 예, 이렇게 부팅 드라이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것을 어떻게 관리를 해줄 수 있는지 알려주는 중요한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CPU 정보를 한번 볼까요? 그 전에 씨디롬 정보를 보겠습니다. brief를 붙이시면은 이렇게 씨디롬 드라이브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CPU, CPU list. 네, 이렇게 CPU list 명령어를 통해서 CPU 타입 정보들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씨피유고 어, 이 점 삼 기가헤르츠에 동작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좀 더 간략하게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더 간략하게 CPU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어떤 다른 사람의 컴퓨터를 접속을 했을 때 어, 컴퓨터의 정보들에 대해서 빨리 알고 싶으시다면 장치 관리자나 그런 부분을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command line을 통해서 보시면 매우 세세한 정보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좀 더 빠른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 명령어로 알아볼까요? CSPRODUCT입니다. 이 컴퓨터에 대한 자세한 시스템 정보를 알려줍니다. 컴퓨터 model name, 그리고 어디서 제조를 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지요. 다음은 DESKTOPMONITOR. 현재 저는 dual 모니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하나는 노트북에 빌트인된 기본 모니터와 또한 외장 모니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볼까요? 기본 명령어를 입력을 하시면은 모든 정보들을 이렇게 출력을 해주지만 특정 부분에 대해서만 알고 싶으시다 그러면 name으로 한번 볼까요? get name 하면 name에 대해서만 알려줍니다. 다음 명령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명령어는 디스크 드라이브입니다. 조금 전에 논리 드라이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이번에 하는 명령어는 물리적인 드라이버입니다. 즉 어, 외장 하드 혹은 에스디디, 에이치디디 그런 드라이브 정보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좀 더 간략하게 한번 볼까요? 현재 설치가 되어 있는 저장 장치의 모델명, 용량, 또한 사이즈 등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물리 드라이브가 이렇다면 논리 드라이브는 어떨까요? Logical disk를 입력을 하시면 논리 드라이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List brief 하시면은 이렇게 C, D, E, F, H, Z 드라이브에 대해서 정보들을 잘 알려주고 있네요. 다음 명령어는 메모리 칩입니다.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는 실제 메모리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트 명령어를 하시면 bank 영과 bank 이 슬롯에 이러한 메모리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Manufacturer는 삼성으로 되어 있고 part number 이런 식으로 메모리 타입과 사이즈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NetLogin인데요. 다음 명령어는 네, 이렇게 현재 어, 로그인 되어 있는 유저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 명령어는 엔아이씨인데요. Network Interface Controller 관리입니다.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뜨고 있는데 좀 더 간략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리스트로 보시면은 이더넷 어댑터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 어댑터들이 현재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네트워크 어댑터들이 정보가 일목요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MAC address 정보도 나오고 있고요. 좀 더 간략하게 보시려면은 brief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어댑터 타입, device 아이디, MAC address, 그리고 어떤 드라이버에 사용되었는지 어댑터인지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Direct 어댑터도 있고요. 블루투스 device, 그리고 wireless, 무선 와이파이 인터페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되어 있는 프린터, 프린터의 정보들을 알고 싶으시면 이렇게 프린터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List, list, brief를 하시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프린터기, 엡슨이 설치되어 있고요. 팩스, 피디에프 프린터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명령어는 프로세스입니다.
현재 컴퓨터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실행 파일들, 메모리 사이즈, 현재 상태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정보가 나오는데요. 한번 리스트로 sorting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많네요. Brief를 옵션을 더 붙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행 파일들과 이런 아이디, 그리고 실행 사이즈, status 등 정보를 출력해 줍니다. 이렇게 나오죠. Priority, Process 아이디, Thread Count, Working Set Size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중에 본인이 필요 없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면은 좀 더 확인을 하셔서 그 프로그램을 삭제를 하시거나 더 이상 운영되지 못하도록 해놓으신다면 컴퓨터 운영에 좀 더 나아지겠죠. 다음 명령어는 share입니다. Share는 현재 이 컴퓨터가 공유 설정이 되어 있는 그러한 정보들에 대해서, 장치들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알려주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다음 명령은 startup입니다. Startup은 컴퓨터가 부팅이 될 때 자동적으로 실행이 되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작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이 시작 프로그램의 필요 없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사용을 하지 않는 프로그램들이 있으시면은 그 부분들을 삭제를 하시거나 실행이 되지 않도록 해주시면은 좀 더 컴퓨터가 빨라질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user account가 있습니다. 컴퓨터에 세팅이 되어 있는 사용 가능한 유저들을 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자들을 쭉 알려주고 있네요. 다음 명령은 볼륨입니다. 볼륨은 logical drive의 명령어와 비슷한데요. 이런 식으로 그런 볼륨에 대한 정보들을 출력해 줍니다. C 드라이브, H 드라이브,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 D 드라이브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네요. 간략하게 볼까요? 이런 식으로 파일 시스템, 그 다음에 free size, 현재 얼마가 남아 있는지, 할당된 볼륨, name 등이 출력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오늘은 WMIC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WMIC 명령어를 사용하셔서 별도의 프로그램이 없이 어떤 하드웨어의 상태라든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은 제가 지난 시간에 스마트에 대해서 하드디스크의 건강을 체크하는 스마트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별도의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그것을 확인하면은 매우 번거로울 수가 있죠. 그래서 어, 한꺼번에 확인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디스크 드라이브를 적어주시고요. WMIC 명령어에서 그리고 get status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오케이라고 확인이 됩니다. 어, 이 명령어가 스마트 시스템에 내장되어 있는 그런 장치에 가서 장치에 확인을 한 다음에 현재 상태가 건강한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출력해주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가끔 WMIC 명령어에서 이렇게 disk drive get status라고 쳐주시면은 오케이라고 정보가 뜨면은 그 당시에는 이제 문제가 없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죠. 네, 건강한 IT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